안녕하십니까? 건강검진센터입니다.
아, 제가 궁금한 게 있어서요. 제가 16일 날 예약되어 있는데 전날 1시부터 금식이잖아요.
네.
그럼 물도 마시면 안 되나요?
아니요, 물이랑 이온 음료만 드셔도 돼요. 네.
그리고 3일 전부터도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커피는 마셔도 되나요?
아니요, 웬만하면 드시지 않는 게 좋아요. 커피도 찌꺼기 같은 게 조금은 들어있을 수가 있어서 벽에 붙으면은 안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럼 케첩 같은 거는요?
드셔도 되는데 웬만하면은 자극적인 거는 그냥 거의 안 드시는 게 좋아요.
네, 여러분. 제가 여기 서울에 온 가장 큰 목적이 이번에 건강검진을 하러 왔잖아요. 여기서 보내준 그게 있었는데 3일 전부터 음식을 관리를 해야 되더라고요. 근데 절대 이제 먹으면 안 되는 게 섬유질, 씨 있는 과일, 뭐 잡곡이나 나물, 과일 뭐 이런 거를 먹지 말라고 쓰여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올 때 좀 많이 챙겨온 게 김이잖아요, 김. 김 같은 걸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위장 벽에 붙으면은 대장내시경을 못 한대요. 여기 써있는 걸 보면은 먹을 수 있는 게 거의 없거든요. 흰밥, 흰죽, 건더기 없는 국물, 카스테라, 우유, 계란, 닭고기, 두부, 생선, 햄, 쌀밥 이런 느낌. 김치도 먹으면 안 되고요. 아무튼 그래서 먹을 수 있는 게 좀 없어서 좀 이따가 부드러운 빵을 좀 사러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금방 나갔다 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원래 포카리를 안 사 먹는데 이온 음료가 포카리 말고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갖고 그냥 포카리 샀고 뭐 비비고. 제가 고등어는 많이 먹어봤는데 좋아하는데 삼치는 한 번도 안 먹어봤거든요. 저는 달걀, 날달걀을 사가지고 그걸 삶아 먹고 후라이 먹고 할까 생각했었는데 딱 편의점 가니까 요즘엔 이렇게 잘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냥 이걸 샀습니다. 우유 2개랑 빵. 제가 원래 이렇게 그냥 별맛 안 나는 담백한 빵 있죠? 이런 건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피자빵, 아니면 초코빵 이런 거 좋아하는데 어쨌든 이렇게 사봤습니다. 오늘은 아직 3일 전이기 때문에 그럼 먹을 수 있는 날이 오늘 내일이구나. 오늘 점심은 이따가 고추 참치를 밥에 비벼서 하나를 먹고 그 뒤부터 약간 이런 것들로 먹어야겠어. 아, 쉽지 않네. 처음 하는 건강검진. 당근. 네, 여러분, 이제 저녁 시간이 돼가지고 아까 사온 빵 이거를 먹으려고 한 입 먹었는데 너무 맛있네? 전 식빵에 이렇게 달걀 있는 것만 보고 이건 먹어도 되는 거라고 생각해서 샀거든요? 근데 제가 아까 점심 먹고 배가 너무 고픈 거예요. 그러니까 막 고기, 뭐 햄, 치킨 평소에 안 좋아하는데 이런 게 막 먹고 싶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막 내일 편의점에서 소세지랑 치킨 닭다리 같은 거 팔잖아요. 그거 하나 사 먹으려고 써놨거든요. 내가 한 입 딱 먹었는데 햄이 들어있는 거예요. 너무 기쁜 거예요. 그리고 카메라를 켰어요. <laughs> 되게 맛있다 이거. 빵집 맛집이네. 근데 오늘 이렇게 하루 종일 먹고 내일도 먹을 수 있고 내일 모레는 이제 1시까지만 마지막 식사를 할 수 있거든요. 한 3끼 정도 이제 더 먹을 수 있네. 그럼 한 끼는 아까 사온 생선이랑 밥 먹고, 한 끼는 카스테라랑 우유 먹고, 한 끼는 내일 편의점에서 사다가 먹고. 되게 맛있다 이거. 너무 기분 좋아. 저는 장이 안 좋아서 우유를 거의 안 먹거든요. 오랜만에 이렇게 우유랑 빵 먹으니까 맛있네. 오늘은 제가 아침부터 일어나서 나가서 촬영을 하고 올 게 있어가지고 나갔다 와가지고 지금 1시 반이네요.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는데 고기 같은 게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고기를 먹을 수 있는 게 써있는 게 닭고기랑 햄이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편의점 가면은 그런 닭다리 같은 거 렌지 돌려 먹고 팔잖아요. 그걸 먹어야겠다고. 그래서 처음에 여기 앞에 CU를 갔는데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한참을 고민하다 나와가지고 이마트 24가 있길래 갔는데 거기는 치킨이 있는데 무슨 허브랑 그런 게 엄청 뿌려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왠지 먹으면 안 될 것 같은 거예요. 결국 그냥 소시지를 사왔습니다. 소시지도 햄이겠죠? 이제 처음으로 여기 와가지고 지하철 타고 나갔다 왔는데 역 근처라 그런지 뭐 서울이라 그런지 먹을 게 너무 많은 거예요. 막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뭐 햄버거, 이삭 토스트, 그리고 막 김밥집이 왜 이렇게 많아? 김밥이 제일 먹고 싶어요. 김밥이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막 여기 1층에 찜닭집도 있는데 찜닭도 먹고 싶고 생전 안 먹고 싶으면 피자도 먹고 싶고 막 다 먹고 싶어. 건강검진이 내일 모레인데 건강검진 끝나면 진짜 맛있는 거 먹어야지. 3일 전부터 식단 조절하는 게 힘드네. 내일은 또 1시부터 굶어야 되잖아. 이제 내가 먹을 수 있는 게 어제 사왔던 에그타르트랑 요거 달걀 지금 이렇게 간식으로 때우고 저녁에 밥이랑 생선구이랑 먹고 내일 카스테라랑 우유 먹고 금식 시작하면 될 것 같아요. 약을 당일에만 먹는 게 아니고 전날 6시부터 먹어야 되는구나. 28개를 먹어야 되나 봐요, 알약을. 이게 장을 비우는 약이구나. 변 색깔이 이렇게 될 때까지. 그럼 이걸 먹으면 계속 변을 보는 건가? 세상에. 제가 되게 준비성이 철저한 사람이잖아요? 왠지 내일 아침에 이거 빵이랑 우유 하나 먹으면 배고플 것 같은 거예요. 그래갖고 이거 하나씩 더 사러 가려고요. 먹고 싶다. 여러분. <laughs> 아니 내일부터 못 먹는다고 생각하니까 더 허기지고 내일 너무 걱정되거든요. 그리고 밥을 2개를 돌려왔어요. 저는 진짜 먹을 걸 너무 좋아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참치구이? 헉, 뭐야, 너무 작은데? 밥 괜히 2개 돌렸네. 좋은 생각이 났어요. 밥에 물을 말아 먹은 다음에 이걸 조금씩 올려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그럼 많이 먹을 수 있잖아. 장을 비우라니까 더 열심히 먹는 거는 무엇이죠?
이렇게 올려가지고. 맛있는데? 이렇게 먹길 잘했다. 아, 나 김치 같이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아니, 나 고시원에서 이렇게 지내면서 밥도 이렇게 먹으니까 돈 없이 서울 상경해가지고 돈 아껴서 막 이렇게 밥 먹으면서 공부하는 사람 같아. 맛있다. 여러분, 대망의 그날이 왔습니다. 이제 검사 전날이에요. 그래서 이제 오늘 1시부터 금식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내일 검사하는 거는 걱정 하나도 없거든요. 수면 마취 하고서 검사 받으면 되니까 하나도 걱정되는 거나 무서운 게 없어요. 내가 진짜 무서운 건 오늘이었다. 왜냐면 굶어야 되니까. <laughs> 지금 11시 44분인데 마지막 식사를 카스테라가 2개가 있고 우유도 2개가 있고 이거를 배부르게 먹은 다음에 1시부터 금식을 하고 오늘은 최대한 좀 어떻게 일찍 잡을 생각이에요. 지금 먹고 싶은 거는 소고기를 구워가지고 짜파게티나 불닭볶음면이랑 먹고 싶어요. 그거 얘기를 안 했는데 제가 왜 갑자기 건강검진을 하는 거냐면 국가에서 해주는 거는 사실 별거 안 해주잖아요, 젊은 사람들은. 그래가지고 그냥 한번 제대로 해보고 싶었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직장이 없다 보니까 제가 제 돈 내고 다 해야 되잖아요. 병원에 직접 알아보지는 않았는데 뭐 대전에서 하면은 한 5, 60만 원? 이렇게 든다고 하는 것 같아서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만 갖고 있다가 제가 가입되어 있는 캠핑 <laughs> 카페에서 이벤트를 한다고, 건강검진 이벤트를. 그래서 처음에 초음파랑 내시경이랑 뭐 해가지고 4만 원이래요. 그래서 뭐야 왜 이렇게 싸지? 뭔가 이거 이상한 거 아닌가, 말이 되나 싶어갖고 검색을 해봤는데 진짜 거기서 많이 하시더라고요. 거기다가 이제 수면 내시경을 하면 5만 원 추가. 그리고 저는 이제 하는 김에 다 하고 싶으니까 대장 내시경 추가해가지고 4만 원에다가 한 18만 원 정도를 더 낸 것 같거든요. 그래서 20만 원 초반대에 검사를 받는 게 저는 다른 데에 비해서 되게 싸다고 생각해가지고 이렇게 서울까지 예약을 하게 됐고요. 그리고 이거 약도 예전에는 물약 이렇게 먹는 걸로 알았었는데 요즘 이렇게 알약이 나온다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격이 더 비쌌거든요. 아무튼 몇만 원인가 더 비쌌어요. 아무래도 그 물약 마시는 게 되게 힘드니까 이걸로 선택했는데 이걸로 하고 잘한 것 같아요. 카스테라를 좀 먹어야겠다. 아니, 여기 밑에 빵집에서 사온 거잖아요. 여기 진짜 빵 맛집이야. 빵이 너무 맛있어. 커피 먹고 싶어. 그리고 회에다가 소주도 너무 먹고 싶어. 지금 12시 37분이에요. 그래서 저는 빵이랑 우유를 더 먹을 생각이거든요. 금식을 <laughs> 하겠다는 건지 살크업을 하겠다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따가 배고픈 게 너무너무너무 두려워요. 그래서 1시까지 최대한 먹고서 금식을 할 생각이에요. 빵 먹으라고 했더니 2개씩 먹고 이런 사람 나뿐인가? <gasps> 나는 검진 끝나면은 당장 술 먹고 맛있는 거 다 먹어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3일 동안은 술이랑 카페인 먹지 말라고 인터넷에 이렇게 쓰여있더라고요. 몰라, 난 그냥 먹을 거야. 금식 시작입니다. 약 먹을 때 다시 올게요. 이제 6시가 다 되어가가지고 약을 먹으려고 하는데, 하는 이유가 대장을 깨끗하게 비우려고 하는 거잖아요. 깨끗하게 비우려면은 물을 많이 마셔야 된대요. 일단 물 한 컵을 마시라고 하는데 물통에 물이 이만큼 남아가지고 일단 이걸 다 먹고 정수기가 있는 곳으로 가서 약을 먹겠습니다. 어우, 야, 또 크기도 왜 이렇게 커? 되게 큰 건 아니고 이 정도? 14개? 1, 2, 3, 4. 알약을 <laughs> 이렇게 먹으라고? 살면서 이렇게 약을 많이 먹어본 적은 처음이야. 드라마나 영화에서 자살할 때 <laughs> 이렇게 약 털어놓고 죽는 그 정도 아니에요, 이건? 알약을 또 그렇게 잘 먹지 못하는 사람인데. 아, 어렵네. 본격적으로 먹으러 가봅시다. 또해서 맛있는 냄새나. 누가 이렇게 맛있는 걸 먹는 거야? 부럽게. 한번 천천히 먹어보겠습니다. 맛이 많이 이상하진 않아요. 막 어떤 약들 먹으면 되게 쓴 거 있잖아요. 알약인데도. 근데 괜찮은데? 알약으로 하기 진짜 잘한 것 같아. 물약 몇 통씩 먹으려면 힘들었을 것 같아. 천천히 먹으라 그랬는데 성격이 급해가지고. <laughs> 아까 빵이랑 우유를 <laughs> 두 개씩 먹어서 그런지 배가 많이 고프진 않아요. 근데 먹을 게 계속 생각나. 사람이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그 습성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애를 만약에 <laughs> 키우면 애한테 책 읽지 마라, 공부하지 마라 그래야 될 것 같아요. 그만 먹고 싶다. 이거 먹으면은 배가 아파오는 건가요? 저 대장내시경 진짜 처음 해봐가지고 궁금하네. 그래도 여러분들이랑 수다를 떨면서 먹을 수 있어가지고 좀 천천히 먹을 수가 있네요. 2개 남았어요. 지금 영상 찍은 지 4분 30초가 지났는데 오늘 진짜 빨리 자야지. 아우, 열내를 삼키기 힘들어. 계속 먹으니까. 어우, 그래, 다 먹었어요. 이게 600 몇 밀리니까 이걸 한번 채워서 한번 먹고 1시간 이내에 한번 더 채워서 먹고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지금 5분 정도 지났는데 뭐 신호는 안 오고요. 물을 많이 마셔야 될 것 같아요. 검사 당일에도 변이 <laughs> 이렇게 맑은 상태가 되지 않고 일반적인 변이 나오면은 검사를 할 수가 없을 거예요. 깨끗하게 비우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피곤하지?
네, 앞에 영상 찍고 얼마 안 지나서 신호가 와가지고 화장실 갔다 왔는데요. 근데 저는 색깔이 벌써 이 색깔인데요? 뭔가 금식하는 게 굉장히 걱정됐었는데 일단 점심을 많이 먹기도 했고 지금 이제 6시 반이니까 배가 생각보다 많이 고프진 않아요. 생각보다는 괜찮다. 근데 밤까지 버티면 힘들겠죠? 그래서 저 오늘 일찍 자버릴 거고, 만약에 이제 뭐가 먹고 싶다 그러면 이게 있으니까, 이게 물보다는 맛이 나잖아요. 살짝 단맛이 있기 때문에 이거 마시면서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충분히. 금식하는 거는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이제 3일 전부터 조금 식단을 조절해야 되는 게 좀 힘든 것 같고, 지금 뭐 일할 그 느낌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피지컬 100 보면서 1시간 동안 물 1리터를 마시려고.
좀만 좀만 더 강렬하신 좋아 좋아.
아니, 저는 지금 배가 아픈 게 아니고 미식미식거려요. 머리도 아픈 것 같고 갑자기 좀 춥고 <laughs> 왜 이래? 배가 아픈 게 아니고 토할 것 같아. 아래로도 배출하고 위로도 배출하고 그런 시스템인가? 물도 못 마시겠어. 토할 것 같아서. 8시 46분이고요. 제가 화장실을 몇 번 갔는데 그냥 거의 처음부터 <laughs> 몇 번을 보여드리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느낌이었고, 뭐라고 할까요? 고체라고 할까요? 건더기라고 할까요? 그런 게 뭐 안 나와요. 오늘 카스테라랑 우유 먹었잖아요. 카스테라도 이렇게 뭔가 젖으면은 녹는 것처럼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다 녹아서 사라졌는지 물만 나오거든요. 그래가지고 장은 잘 비워진 것 같아요. 아, 물을 못 먹겠더라고요. 물 이만큼 먹고 물 도저히 못 먹겠어가지고 미식거려가지고 포카리 한 이 정도 먹었나? 근데 이제 장이 비워진 것 같아서 많이 이제 그만 먹고 이제 씻고 잘 준비하려고요. 근데 내가 걱정되는 게 이게 그래도 나오는 게 없어도 신호가 뭐 오거든요? 근데 만약에 내일 새벽 4시에 약을 또 먹는데 가다가 또 신호가 오면 <laughs> 어떻게 되는 걸까요? 4시입니다. 저는 한 10시 반 정도에 잠이 들었고 지금 알람 맞추고 일어났어요. 나머지 14알을 먹겠습니다. 어우, 졸려. 똑같이 물을 일단 한 컵 먹고, 아, 근데 다 비워진 것 같은데 또 꼭 또 먹어야 되나? 1시간 동안 물 1리터 이상 마시라고 하는데 안 마시면 안 될까요? 너무 피곤한데? 물을 많이 못 먹겠어요. 그래서 결국 이만큼 먹었고 피곤해서 한 2시간만 더 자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자고 싶은데 미식거리고 머리가 아파가지고 잠이 안 와요. 아, 이 약이 날 아프게 만들고 있어 더. 아, 미식거려. 미식거리고 속에서 계속 꾸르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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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리고요.
아, 미식거려.
한 1시간 정도 잤고 액세서리들을 다 빼고 가야겠죠? 아우, 피곤해. 그리고 약간 속 쓰린 느낌? 모든 게 빨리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푹 쉬고 싶다. 아, 이거 귀걸이를 빼는 게 문제야. 아, 이거 빼야 되는데. 아, 손톱 다 부러졌어. 됐다. 아우 씨, 버려 씨. 어우, 아파. 여기도 잔뜩 있단 말이죠. 왜 이렇게 안 빠져? 아, 미쳐버리겠네. 다 된 줄 알았는데 팔찌도 있어. 아우 씨, 진짜 씨, 미쳐버리겠네요. 손톱이 기니까 아우, 됐다. 아, 이제 진짜 됐다. 이제 옷 입고 나가면 될 것 같아요. 9시 검사인데 문자 온 거 보면은 30분 전에 오라고 쓰여 있더라고요. 또 지금 서울에 있잖아요. 그 출근 시간 지하철이 너무 싫어가지고 아무튼 그냥 빨리 가보려고 합니다. 지금 한 7시 정도 됐을 것 같은데. 아, 머리가 아프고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마시고 싶어. 지하철 타고 갈 건데 수면 마취하는 날은 운전은 절대 하지 말라고 합니다. 검사복으로 갈아입었고 바지는 뒤에가 다 뚫린 이상한 바지 입었어요. 네, 여러분 드디어 큰 과업이 하나 끝났네요. 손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일단 오늘 원래는 예약이 9시였는데 도착하니까 한 8시 정도 됐어요. 근데 다행히 저 앞에 사람이 많이 없었는지 바로바로 진행이 됐거든요. 나는 우리나라 빨리빨리 문화가 너무 좋은 게 일단 어디 방 하나 들어가. 그러면은 다음이요. 다음 방으로 오세요. 오세요. 누우시고요. 옷 올리시고요. 너무너무 체계적이고 빨라. <laughs> 너무 좋았어요. 키 재고 뭐 인바디도 하고 혈압도 재고 체열도 하고 과정들이 엄청 빨리 진행이 됐고요. 그리고서 이제 내시경을 하러 갔는데 새우 자세라고 하죠. 옆으로 누워가지고 다리 약간 기역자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길로 수면 마취 주사를 넣는데 약을 넣을 때 되게 아프더라고요. 손등이. 약 뭐 80 들어갔어요 소리 듣자마자 내가 얼마나 있다 잠드는지 봐야지 했는데 바로 잠들었고요. 그러고서 이제 잠을 딱 깨니까 이제 회복실에서 누워있었고 저는 시간이 얼마나 지났을지 궁금했었는데 핸드폰을 안 갖고 있어가지고 좀 누워있다가 일어나서 나와서 시계를 보니까 10시 15분 정도 됐더라고요. 한 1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내시경하고 깨어나기까지. 제가 마취 잠이 들기 전에 입을 벌려가지고 아 켰나 여기 이게 뭐 깨어났었거든요. 그 안으로 넣었겠죠? 일어났는데 목 아프고 이런 건 없었고 그냥 배만 아팠거든요. 이걸 잘 보기 위해서 가스 같은 거 주입해서 이렇게 넓힌다고 했나? 아무튼 그래서 가스가 차서 배가 아플 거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방구를 <laughs> 힘을 줘서라도 많이 끼시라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배가 진짜 아프더라고요. 그거 말고는 다 괜찮았어요. 어디 문제가 없어서 굉장히 수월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 뵀는데 대장은 되게 깨끗하더라고요. 사진만 봐도 용종이나 그런 것도 없었다고 하고요. 그런데 이제 위가 염증이 좀 심하대요. 근데 이 염증이 좀 오래된 것 같대요. 뭐 최소 몇 개월은 된 것 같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약을 지어주셨고요. 술을 마시지 말라고 하시더라고요. 나 원래 오늘 끝나자마자 술 먹으려고 했는데 저 원래 근데 그렇게 많이 먹지도 않거든요. 맨날 먹는 것도 아닌데 더 줄여야 될 것 같고요. 건강검진 결과는 한 2, 3주 뒤에 이제 우편으로 집으로 보내준다고 했습니다. 제가 이제 30대 중반이고 그래서 혹시나 해서 그냥 해본 거잖아요. 대장내시경 이런 거 30대에 잘 안 한다고 안 해도 된다고 그랬는데 그냥 저는 한 김에 다 해보고 싶어서 했거든요. 또 위가 또 염증이 심하다고 하니까 저보고 그러시더라고요. 평소에 속 안 쓰리냐? 안 쓰린대요. 소화 안 되지 않냐? 그런 거 없는데요. <laughs> 어쨌든 근데 이게 언제든 또 술을 더 먹으면 뭐 위궤양으로 발전할 수도 있는 거고 하는 거니까 어쨌든 먹는 거를 정말 건강하게 먹어야겠다는 생각 많이 했습니다. 저는 일단 제일 문제가 라면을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거를 좀 많이 줄이고 과자, 뭐 커피, 술 이런 것도 뭐 많이 줄이고 그런 식으로 해볼까 합니다. 그래서 저의 건강검진은 이렇게 끝났고요. 이제 끝나가지고 아무거나 먹을 수 있어서 정말 너무 행복하네요. 먹고 싶은 거 먹을 수 있다는 거는 정말 큰 행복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려면은 평소에 건강 관리를 잘해야 된다. 맛있는 걸 먹기 위해서 먹는 것도 잘 관리해야 된다. 아무튼 여러분 건강 관리를 잘합시다.